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골프 칠 때 정말 많이 듣는 말 있잖아요. 머리 들지 마, 헤드업 하지 마, 공 끝까지 봐. 이 얘기 진짜 많이 듣죠. 저도 레슨할 때 진짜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 골프 칠 때 공을 되게 오래 보고 있으면 머리를 안 들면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공을 보고 싶어도 잘 못 봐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를 안 드는 방법, 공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일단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나는 공을 오래 볼 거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딱 들어가죠. 근데 실제적으로 공을 칠 때 머리를 너무 들어요. 아, 공을 또 못 봐요. 그래서 막 오른쪽 가고 왼쪽 가고 미스가 많잖아요. 빈스윙을 할 때는 잘 봐줘요. 공만 놓으면은 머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두 가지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스윙을 할 때 백스윙은 잘 들어요. 근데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오른발에 문제가 많아요. 대부분 다 헤드업 하시는 분들이 다운스윙을 내려오면 짠짠짠짠짠 내려오잖아요. 그럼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앞으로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상하체가 이렇게 떠요. 펴져요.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공을 보고 싶어도 간격이 멀어지고 펴졌기 때문에 공을 잘 못 봐요. 그래서 머리가 들려서 팝핑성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간단하죠. 오른발을 완전히 붙여놓은 상태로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힙 턴 생각을 해서 오른발을 이렇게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연습할 때 부분 동작으로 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백스윙을 들고 한 방에 피니시까지 가는 연습 말고, 나는 지금 많이 들리는 상태고 공을 못 보는 상태잖아요. 오른발을 완전히 붙여놓고 백스윙 들고 공을 쳤어요. 부분 동작으로 피니시를 해주는 연습을 해주는 게 엄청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오른발을 붙여놓고 클럽을 먼저 보내세요. 그 다음에 발을 뛰는 피니시를 해주는 연습을 하시면 머리가 많이 안 들릴 거예요. 공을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이유는 들려서 그래. 그러면 저 지금 얼굴 딱 여기 있잖아요. 눈높이가 딱 공이랑 있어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간격이 있잖아요. 멀어지잖아요. 그건 대부분 다 오른발이 들리면서 상하체가 들려요. 보고 싶어도 못 봐. 그러면은 어딜 보냐? 저기 오른쪽을 본다거나 치고 나서 눈의 위치가 위쪽 포인트를 많이 향하게 돼요. 그러면 상하체가 더 많이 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른발을 완전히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연습을 할 때 섰어, 클럽을 보내고 그 다음에 발을 뛰는 연습 방법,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으로 스윙을 할 때 왼쪽 골반에 키포인트가 있거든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왼쪽 골반이 바지가 이렇게 접힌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야지 상체가 척추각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골반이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우양우했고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우양우했다가 왼쪽이 막히는 현상이 생겨요. 블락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펴지잖아요. 그러면 치면서 공을 보고 싶어도 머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어드레스를 했어요. 백스윙을 쭉 들었어요. 그러면 오른쪽과 왼쪽의 면이 비슷해야 되잖아요. 백스윙을 들 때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접히잖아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왼쪽 골반이 이렇게 열린 느낌, 골반이 접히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와 줘야지 상체가 이렇게 숙여 있는 상태를 잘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왼쪽 골반이 펴지면 들려요. 공을 보고 싶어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의 골반을 이렇게 접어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 클럽을 한 손으로 잡고 백스윙을 쭉 들어요. 그 다음에 글러브 낀 손을 골반 쪽에 댄 상태에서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살짝 눌러주셔도 돼요. 왼쪽 골반을 눌러주게 되면은 왼쪽 골반이 열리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열리면서 바지가 접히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공을 한번 쳐볼게요. 어드레스를 했어요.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오른발을 완전히 딱 붙여놓은 상태 치고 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백스윙을 쭉 들고 오른쪽 바지가 접혔으니까 왼쪽 바지도 접어준다, 열어준다, 오른발 뛰지 않는다. 스윙. 네, 요 두 가지 연습 방법 하시면 여러분들이 머리 들리는 거 있잖아요. 머리 안 들면서 공을 오래 보면서 공을 잘 칠 수 있을 겁니다. 두 가지 연습 방법 꼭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